고속충전 멀티탭의 핵심 다양한 기능을 가진 멀티탭을 비교해보세요. 모든 기기를 한 번에 오지렌 큐브 멀티탭 고속충전 1.8m로 충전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나보세요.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때 느린 속도로 답답하거나 어지러운 케이블 정리에 골머리를 앓으셨나요? 이 혁신적인 제품이 USB 3.0과 C타입 연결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이제 복잡한 환경에서 벗어나 깔끔하고 효율적인 충전에 도전해보세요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특히 자녀가 많은 부모님들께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. 스마트폰, 태블릿, 게임기 등 다양한 장치를 손쉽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만족감이 크다는 40대 아빠의 이야기가 그 증거죠. 오지렌 큐브 멀티탭으로 일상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한 차원 높은 충전의 세계로 초대합니다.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려다 콘센트 부족으로 불편했던 경험, 이제 끝내세요. 보코 USB 미니 멀티탭 3구 SL320은 한 번에 3개의 콘센트를 제공하며 USB 포트까지 탑재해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최대 2m의 긴 케이블로 집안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세로형 디자인은 깔끔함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USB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정돈되게 관리할 수 있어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보코 멀티탭과 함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끽해보세요. 콘센트가 부족해서 여러 기기를 충전하기 어려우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두세요. 한 번에 모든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라이프썸 큐브 멀티탭 4포트 USB C타입 1.8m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4개 USB 포트와 USB C타입 입력 단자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1.8m의 넉넉한 길이를 자랑하는 케이블 덕분에 공간의 제약 없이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에 높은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. 특히 USB-C 포트를 활용한 깔끔한 정리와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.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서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선택입니다. 라이프썸 큐브 멀티탭으로 스마트하고 편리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